미치겠네 이거 왜 이러냐 진짜로.
일어나요. 일어나라고. 일어나.
돌리지 마라.
<laughs> 일어나라고.
무슨 생각해? 연비 생각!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
아, 나는 빨리 이제 색칠도구 만들어야지, 진짜, 여러분. 색칠도구 만들어야 돼. 그러려면 폴리머. 시멘트 풀은 많고.
오늘 그러면 폴리머랑 시멘트 풀 구하면 돼?
네.
폴리머면은 근데 폴리머를 만들 만한 제작기를 만들던지 아니면 사마귀를 거시기 하던지 해야 돼.
오일이 좀 있구나. 오일 있으면 제작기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작기?
네.
재료 넣어봐. 나 제작기 되나 나도?
크리스탈. 잠깐만요. 나 밥 안 먹는다! 아빠가 불러갖고. 실제 아빠가 밥 먹으러.
창피하네.
<laughs> 아니. 크리스탈. 여러분, 아니, 그러면 크리스탈을 얻으러 다녔잖아. 여기 크리스탈 얻을 데 있어요?
그러면은 연비야, 너가 일단 연비 화장한 후에 타.
아, 이름 언제 바꿔놨?
일단 산으로 올라가자.
오케이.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추장님.
오케이, 그래라.
연추장.
그렇게 고추장 같잖아요. <laughs>
<laughs>
아, 왜 이렇게 느리냐?
파라사우롤로푸스입니다.
<laughs>
동네 일진. 아, 연비야, 저 앞에 보이는 저 물 건너서 저 산 있잖아.
네.
저 산에 크리스탈이랑 철이랑 다 많을 거야.
오, 그럼 저희 갑시다.
저 가운데 섬.
오, 아, 이게 다 섬이네. 대륙이 다 아니구나.
이 맵의 이름이 뭐게?
아일랜드. 비켜.
<laughs> 아니 왜 짜증내고 그래?
<laughs> 아니, 아니. 아, 옆에 길을 막잖아요. 그래가지고.
예, 키틴 케라틴 얻으려면 예.
할아버지! 케라틴 주세요. 그렇지.
죽이라는 뜻은 아니었는데. 가차 없네.
오, 빨라.
지 혼자 빨리 건너는 거 봐.
<laughs>
<laughs> 나 무서워 죽겠는데.
아, 괜찮아요. 제가 다 여기 다 처리해놓을게요.
자원 캐고 계신데요?
아니, 하나 죽였어요. 오!
나무를 처리한다는 뜻인가?
저기 봐! 오른쪽에. 만탄가?
응? 만타는 가오리인데요?
아. <laughs>
이분은 이렇게 막 진행해도 되는 건가?
쟤는 이름이 뭐예요?
<laughs> 쟤 걔잖아. 포탑 빼는 애. 총알 빼는 애.
응. 포탑, 그러니까 기능만 알면 되지. 이름이 뭐 중요한가? 근데 이러고 있으니까 뭔가 그 에버랜드에서 <laughs> 사파리.
야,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 지금 앞에 신사모 쓰고 나 이거 망토 달려가지고 야 무슨 사파리 가이드 같잖아.
<laughs> 나 그 요거 하나 산 거지, 모자. <laughs> 놀러 와가지고.
나 가이드 같잖아.
가이드 맞는 거 같은데? 가이드님, 가이드님, 다음번에 누구 볼 수 있죠?
곧 보일 겁니다. 나무 캐주시고요.
아니, 무슨 놀러 와가지고 나무를 캐야 돼?
그 고객님께서 좋아하시는 게 똥이라고 들었어요.
아니, 아닐 텐데.
그래서 여기에 똥쟁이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아, 그래요? 일로 와.
아니, <laughs>
다 도망가네.
저희 투어에 싸대기는 없는데.
<laughs>
아, 요거 먹어.
오케이.
티라노야.
게다가 하얀색인데?
야, 티라노 길들일 수 있을까 혹시 우리?
이 전력으로요?
티라노 느려.
어? 해보실?
게다가 우리가 저기가 세잖아. 그 마비 데미지가 가능하지 않을까?
어? 해보실?
그러니까. 야, 너무 가까이 왔어 연비야 벌써.
나 느리단 말이야.
몰라. 나 쐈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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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만, 씨.
한 방 쐈음. 아, 뭐 하는 거야?
아, 뭐 이런 자살이 다 있어.
어? 연비님
예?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부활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예.
제가 침대 설치해드릴게요.
오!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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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아니, 저기서 딱 내리니까 그냥 자살이 돼버렸어.
진짜? 아, 근데 심각하다 설정.
아, 설정 누가 있냐?
너가요.
저 아닐걸요?
저 싱글이잖아요.
<laughs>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일어났다.
족장님! 족장님! 족장님!
왜죠?
저기에 제가
오! 잘했군. 아주 유능해.
그렇습니다.
아주 유능해.
그렇습니다요.
좋아, 좋아. 넉넉하.
근데 지금 아직 배가 얘가 부릅니다. 방금 티라노, 아니 티라노가 아니라 트리케라톱스를 먹었거든요.
그 먹을 때 뭐 하고 있었나?
그때 틈 타서 마취시켰다 왜?
<laughs> 잘했다.
<laughs>
오! 96% 조련 중.
뭐?
<laughs>
진짜 의미가 없다니까 진짜로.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흔들려? 우와!
뭐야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케빈님.
얘 초식인데 공격성 있을걸? 괜히 근처 가지마.
빨리 말했어야지.
너 봤다.
빨리 말했어야지.
아이 정말 정말 족장님은 못 말려.
뭐야, 악어랑 같이 있는데?
악어다!
악어랑 같이 있는데? <laughs> 뭐야?
늪지대를 지나가면은 악어떼가 나온다.
쟤네 왜 같이 다녀?
아니야, 둘 다 나누리고 온 거예요. 탄약 부족, 탄약 부족!
탄약 부족?
부족님!
오케이.
부족님? 부장님! 어? 어? 역시 부장님이십니다.
아하, 역시 두 발로 기절했어.
야, 이거 여기 와서 수학이 솔찬이 좋은데?
오, 다 길들여, 다 길들여. 오, 바로 20%. 쟤 됐겠다. 아직 안 됐니?
아니야, 안 됐어. 이거 뭔가 설정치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추장님. 뭔가 약간 이세계인데.
오!
오! 와, 얘 근데 알비노렉스야. 너무 이쁘다.
하얀 친구.
레벨이
레벨 4.
모자라지만 착한 친구네.
<laughs>
<laughs>
뭐야, 어디서 또. 우와, 와, 깜짝이야, 야! 놀라.
추장님, 저희 겁니다.
나 먹으러 온 줄 알았는데 이빨만 보여가지고, 와.
<laughs> 와, 입속은 살벌하구나 아주.
후. 살발해, 얘 지금.
<laughs>
입만 딱 보이는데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면은 볼을 제작할깝슈?
자, 갑시다.
<laughs> 난리 났구만, 난리 났어.
일단 이름 막 해놔. 얘는 뭐에 좋아요, 여러분? 디플로?
걔는 심장에 좋대.
고아 먹으면 되니?
푹 고아서.
목이 긴 거 보니까 얘는 목이 좋을 것 같아요, 케빈님.
아, 그러네. 미세먼지에 좋네, 미세먼지.
미세먼지에 강한 친구야. 그러니까 얘 목 이렇게 <laughs> 살짝 회 떠가지고 먹으면은.
기관지, 기관지.
<laughs>
기관지에 참 좋아.
안돼! <laughs>
뭐야, 또 무슨 일이야?
누가 나 지금 살해 협박 받았어, 지금. 뭘 하기 전에 죽었어. 아니, 옷을 입을 필요가 없는데?
<laughs> 그렇다고 다 벗고 다니는 건 좀 그렇잖아요.
짜증나네.
예? 근데 내가 무게치가 낮으니까 안 죽는 것 같은데? 너 지금 테리지노 탔다가 다시 내려봐. 또 죽나 보게.
안 죽는다.
그러니까 무게를 확 올려. 찍을 때.
아, 오케이.
무게를 되게 많이 올려서 무게를 애초에 좀 안 채워놓으면 안 죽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음번부터는 안 죽겠네.
우리 추장님이 죽을 때를 대비해서 침대를 내가 휴대용으로 좀 갖고 있어야겠다.
<laughs>
<laughs> 갑자기 너무 급사하셔. 다니다가 자꾸 급사하시니까.
<laughs> 좀 개복치예요. 그럴 수 있지. 사람이 좀 개복치일 수. 오, 사르코 일어났다.
와, 사르코까지.
사르코는 어디에 좋아요?
걔는 피부.
피부.
매끈해져.
아, 근데 케빈님 색깔 봐봐요. 이거 가방 만들면 이거 샤넬이야. 아닌가? 루이비통인가?
이야, 동물보호협회에서 들으면 아주 기가 차고 아주 환장할 대사를. <laughs>
동물보호협회에서는 이제 나 같은 거 취급 안 하지.
저도요?
<laughs> 잠깐만. 그럼 수정은 어딨어요? 크리스탈.
아니, 좀 더 가야 돼요. 가다가 지금 티라노 만나가지고 살짝 지금 컨텐츠 방향이 좀 이상해질 뻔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랬구나. 몰랐네.
네, 지금 가이드 믿으셔야 돼요.
아, 당연히 믿죠. 그 가이드 오래 하셨잖아요.
사실 아일랜드는 처음이라.
<laughs>
<laughs>
아, 248인 처음이구나. 쟤는 색깔이 왜 저렇죠?
가겠습니다. 어머, 어머나! 어머나!
지금 식탐이 많아서가 좀 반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마비 화살이 없어서 이 친구는 제가 좀 무리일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예?
원소틱, 전자장치 얻었어요.
예. 여기 싸움이 났습니다. 저희 이득충. <laughs> 잠시만 기다리세요, 추장님. 저희 이득 좀 봐야 돼가지고.
예. 아, <laughs> 여기 이득충 어디 가셨죠?
살아났습니다, 추장님.
예. 아니, 한번 정리해달라고 하시지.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이득에 눈이 멀어서 너무 서두르고 말았어요.
나는 또 싸움 말리러 간 줄 알았잖아.
아니야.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